안녕하세요 여러분, 넬쌤입니다. 블리치 소울 레조넌스의 패키지 효율 관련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루키아 패키지는 바로 구매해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의 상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월간 패스 회원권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영약 수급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가장 먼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상점칸 바로 왼쪽에 위치한 버튼 클릭해 주세요. 수행수기는 남은 기간 안에 패스 레벨을 끝까지 올릴 수 있다면 반드시 사야 하는 패키지이고요. 타이틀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면 12,000원짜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수기 레벨을 50 달성하셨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상입니다. 여정 시작 지원 패키지입니다. 처음에는 보이지 않고 일정 레벨을 달성하시면 상점에 추가됩니다. 스토리 진행을 통하여 한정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해주세요. 왼쪽 하단에 충전센터를 클릭하시면 여러가지 상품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기간 한정 가차권 10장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한정 가차 상자는 앞에서 본 상품들은 모두 구매하셨다면 그때부터 하나씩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캐릭터 출시인 2주마다 리셋되며 총 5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토시로 출시 기념 한정 출석 패키지인데요. 효율은 물론 굉장히 좋은 편이지만 상점이 아닌 이벤트 탭에 열린 상품이라서 계속될지는 모르겠네요. 신규 캐릭터 출시 후 열쇠를 전부 썼는데도 각인을 얻지 못하셨다면 이 패키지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각인 하나만 보고 사기엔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본인이 성능을 끝까지 못 보면은 답답해서 못 참겠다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과금을 하시면은 하단에 배너가 하나 뜰 거예요. 이걸 누르시면은 아까 보셨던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는 상품 중 가장 비싼 유료 영옥 패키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금 패키지는 모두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패키지 구매로 획득한 유료 영옥을 어떻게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짧게 짚어드린 뒤 총정리와 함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측 상단의 상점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정 시작 지원 패키지 메뉴 아래쪽에 있는 대행 레벨 항목을 선택해 주세요. 유료 영옥 상품 중 가장 뛰어난 효율을 자랑하는 패키지인데요. 특정 레벨을 달성하면 가챠 티켓을 보상으로 지급합니다. 다음으로 위쪽 상단의 패키지 클릭해 주시면은 초보자 패키지와 주간 패키지, 성장 패키지가 있는데요. 우선 왼쪽부터 초보자 패키지와 성장 패키지를 먼저 구매해 주시고요. 주간 패키지는 유료 영옥 효율 상품들을 모두 구매하시기 전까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내용을 한눈에 정리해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즘 날씨가 변덕스러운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